안녕하세요. 버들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 장전리에 위치한 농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새솔동 주민센터에서 2km, 화성국제테마파크 부지에서 1km 내 위치한 361평의 전으로서 안산 인근 주말농장 토지로 쓰시기 좋은 토지입니다. 현재 전으로 사용되고 있는 토지로 농막과 지하수가 완비되어 있습니다. 토지 인근으로는 장전리 마을과 주말농장이 많은 곳에 위치해 있어 농사 관련 교류가 활발한 곳입니다. 이곳으로 오는 교통은 자차 기준 안산시청에서 20분, 수원시청에서 40분 정도로 편리하게 집에서 이동하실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진입로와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좋은 매물과 유익한 정보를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전국의 부동산 매물 접수도 언제나 환영합니다. 해당 매물의 진입로 살펴보겠습니다. 2차선 장전 유포로에서 토지가 있는 곳까지 약 500m, 반대 방향 2차선 남양로에서 500m 정도 포장도로를 따라가시면 우리 토지는 좌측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1193제곱미터, 361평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실제 이용 또한 전으로 쓰이고 있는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의 개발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산 및 화성 새솔동에서 접근성이 좋고 국제테마파크 개발 부지와 가까워 집가상승과 주말농장을 이용하시기 좋은 매물이라 생각합니다. 전체 금액은 4억 9,900만원, 평 130만원 토지로 다소 높은 평당 금액이지만 농막 및 지하수 등 기타 시설 비용까지 포함된 매물입니다. 직접 부동산에 오셔서 현장 답사 및 유튜브에 담지 못하는 인근 토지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부동산 물건의 광고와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주시면 찾아뵙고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김 소장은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